군사법원이 참군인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사필 귀정입니다. 무고하고 양심과 정의에 따른 공직자, 군인의 복무에 부당한 수사와 탄압, 기소를 통해서 국가 공동체와 공직자들에게 부당한 압력을 끼친 것은 우리 대한민국뿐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에 끼친 해악이 참으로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박정훈 대령에게 항명이라는 어마무시한 딱지를 붙이면서까지 채해병 순직 사건 조사를 막으려 했던 자들이 진짜 범인 아닙니까? 모든 것은 윤석열의 경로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수사 외압의 몸통을 반드시 찾아내서 처벌하는 것이 공정과 상식과 정의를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박정훈 대령에게 부당한 수사와 탄압 그리고 기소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국가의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묵과하지 말고 처벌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